Good morning! 송쌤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미라클 모닝 하루 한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공사모 카페 그리고 제 밴드 송쌤의 공인중개사법, 거기서 문제 푸시고 해설 강의는 여기에서 유튜브 송쌤의 공인중개사법 문제 풀게요. 이십이 회 때 문제고요. 개공의 휴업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거, 틀린 거 바르게 표시한 것은 기역, 휴업신고는 전자문서로 할 수 있다. 틀렸죠. 휴업신고, 폐업신고는 등록증을 첨부에 대해서 전자문서가 안 된다. 그리고 전자문서 안 되는 거 다섯 가지를 외우고 있잖아요. 저만 외우고 있는 건가? 여러분도 외우고 있어야 돼. 고용관계 종료신고, 사무소 이전신고, 휴업 폐업신고, 그리고 부동산 거래 신고에서 대행하는 경우, 부동산 거래 신고에서 거부한 경우, 그렇게 다섯 가지는 전자문서가 안 된다. 다른 건 다 된다. 그래서 기역은 X. 니은, 법인인 개공 분사무소는 주된 사무소와 별도로 휴업할 수 있다. 맞죠? 분사무소만 휴업, 분사무소만 폐업 가능하다. 그런데 주된 사무소만 휴업, 주된 사무소만 폐업, 이건 불가능해요. 그런 경우가 없어. 그렇게 할 거면 법인 전체로 휴업, 법인 전체로 폐업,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분사무소만 휴업, 분사무소만 폐업, 그거는 가능하다. 니은은 맞고. 디귿, 취약을 이유로 휴업하고자 하는 경우 육 개월 초과 휴업할 수 있다. 맞죠? 입영, 취약, 요양, 임신 또는 출산, 이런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 육 개월 초과 휴업할 수 있다. 주의사항은 다른 것도 다 돼요. 임신 또는 출산 등, 등이라고 돼 있잖아. 그러니까 어학연수 가겠대요. 뭐 갑자기 영어가 땡길 수도 있지. 그래서 육 개월 초과 휴업하겠대. 가능하다고. 아, 그런 경우가 없겠구나. 영어가 막 갑자기 땡기고 이런 경우가 우리 영어 울렁증도 있는 사람들인데. 어쨌거나 그런 부득이한 사유가 있으면 육 개월 초과 휴업할 수 있는 거다. 디귿도 맞고. 리을, 휴업기간을 변경하고자 하는 경우 등록관청에 미리 신고해야 한다. 맞다. 변경신고, 사전신고다. 휴업, 폐업, 재개, 변경 네 가지는 사전신고. 하고자라고 돼 있으니까. 삼 개월 초과 휴업 하고자, 재개 하고자, 변경 하고자, 폐업도 하고자. 하고자 그러니까 사전신고, 미리 신고하는 거 맞고. 미음, 휴업한 개공이 휴업기간 만료 후 중개업 재개신고하지 않으면 벌금형에 처한다. 재개신고 안 했다고 벌금형. 틀렸죠. 과태료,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벌금 과태료 완전 다른 거. 벌금 과태료 바꿔치기 하는 건 흔한 일이에요. 뭐 치사빤스 똥빤스 그런 거 아니야. 잘 봐야 돼요. 휴업, 폐업, 재개, 변경 신고하지 않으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벌금 과태료 다른 거다. 그래서 답은 사 번.
휴업신고 정리해 볼게요. 삼 개월 이하 휴업은 신고 필요 없죠? 삼 개월도 신고 필요 없어요. 그냥 쉬는 거예요. 삼 개월 초과 휴업은 신고해야 돼요. 육 개월 초과 휴업은 당연히 신고해야지. 육 개월 초과는 삼 개월 초과되는 거니까. 근데 육 개월 초과는 원칙은 안 되고 예외적으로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 돼요. 입영, 취학, 요양, 임신 또는 출산, 그 밖에 이에 준하는 사유. 그래서 아까 어학연수 그런 거 된다 그랬잖아요. 이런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 예외적으로 육 개월 초과 휴업할 수 있는 거다. 자, 이제 재개신고, 변경신고는 앞을 보는 거예요. 휴업신고를 했으면 하는 거고요. 안 했으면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삼 개월 이하 휴업은 휴업신고 안 했으니까 재개신고, 변경신고 필요 없어요. 이 개월 휴업했대요? 그냥 재개하는 거고요. 변경할 때 삼 개월로 바꿀 때 그냥 변경하는 거예요. 휴업신고 안 했으니까 재개신고, 변경신고 필요 없다. 삼 개월 초과 휴업은 휴업신고 했으니까 재개신고, 변경신고 해야 되고요. 육 개월 초과 휴업은요? 어, 당연히 해야지. 휴업신고 했으니까 재개신고, 변경신고 해야 된다. 그리고 폐업도 신고하고 그만두는 거다. 중요한 건 휴업, 폐업, 재개, 변경 그 네 가지가 사전신고라고요. 하고자 이렇게 돼 있는 사전신고다. 오늘은 여기까지. 쏭빠!